지연의 사무실에서 지연과 대화를 나누는 경도의 상황으로 시작됩니다. 병원에 들러서 얘기를 들었어요. 혹시나 했는데 기자님 말대로 그 약을 계속 복용하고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믿고 싶지 않았는데 직접 확인이 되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 걱정이 돼요. 그런 지연을 걱정스레 바라보는 경도인데요. 이제부터는 조심하면 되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시진 마세요. 일단 병원에는 그 약을 계속 복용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려야 할 것 같아요. 그래야 지금이라도 진행을 막을 수 있으니까요. 지연이 천천히 고개를 끄덕입니다. 알겠어요. 그렇게 할게요. 그리고 저 사람들한테는 내가 알았다는 걸 계속 숨기는 게 맞겠죠? 경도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합니다. 네, 숨겨야죠. 대표님이 사실을 알았다는 걸 알게 되면 다른 수를 써서라도 알츠하이머 진행을 서두르려 할 거예요. 물론 대표님이 알았기 때문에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모르는 척 하고 있는 게 우리 쪽으로서는 방어하는데 수월할 것 같아요. 지연이 작게 웃으며 말합니다. 알겠어요. 고마워요, 기자님. 우리 지우 돌봐주는 상황으로도 고생하고 있을 텐데 나 때문에 더 상황을 복잡하게 만들어서 미안해요. 경도가 지연을 바라보는데요. 그런 말씀 마세요. 지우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 중 한 명이시잖아요. 대표님도. 그러니 당연히 제가 도울 수 있는 부분에서는 최선을 다해 돕고 싶어요. 저도, 그리고 제가 지우를 돌봐주는 게 아니라 요즘은 지우가 저를 돌봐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무것도 모르는 공주님 같긴 한데 의외의 모습들이 꽤 많아요. 지우가, 지연이 미소를 지으며 말합니다. 맞아요. 역시나 지우를 정확히 알고 계시네요. 다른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지우는 정말 똑부러지는 아이예요. 어릴 때부터 그랬기 때문에 제가 가끔 도움을 받는 일들도 많았죠. 이후에는 서로 도와가며 잘 지내고 있었는데 이제는 제가 지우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받게 됐네요. 아, 근데 지우에게 이제 알리면 될까요? 경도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지우가 알고 있는 게 방어하기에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대표님 마음이 편하시진 않겠지만 이게 회사를 위해서 또 지우를 위해서도 좋은 방향인 것 같아요. 지연이 고개를 끄덕거립니다. 그때 사무실 문이 열리며 지우가 등장하는데요. 나란히 앉아있는 경도와 지연을 보며 얼어붙어버린 지우죠. 두 사람 뭐야? 내가 지금 잘못 들어온 건가? 왜 언니랑 경도가 같이 있는 거야? 너는 여기 무슨 일이야, 이경도? 경도가 당황하며 대답합니다. 아, 대표님하고 할 말이 있어서 들렀는데 너한테 깜빡하고 말을 안 했네. 지우가 다가오며 말하죠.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내가 있는 회사에 오면서 나한테 연락할 생각을 깜빡했다고? 하루 종일 연락하고 있는 사이에 그걸 믿으라고 하는 말이니? 네가 거짓말하니까 더 이상한데. 너 여기 왜 왔어? 경도가 지우를 바라보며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데요. 순간 지연이 나서서 얘기합니다. 이경도 씨, 내가 불렀어.
너한테도 이야기할 게 있는데 미리 기자님과 상의하고 있었던 게 있거든. 일단 그렇게 서 있지 말고 이리 와서 앉아볼래? 지우가 두 사람을 번갈아 쳐다보다가 천천히 다가와 앉습니다. 그러니까 나를 빼고 두 사람이 미리 할 이야기가 있었다? 나 왠지 너무 불안한데? 혹시 나 아파? 그래서 나한테 말하지 못해서 둘이서 쿵짝하고 있었던 거야? 나 살려보려고? 경도가 푹 하고 웃죠. 역시 지우는 독특해요. 제가 이래서 지우를 못 끊는다니까요. 지연도 함께 웃습니다. 그러네요. 저도 이래서 지우랑 함께 있는 게 좋아요. 얘 사실 더 재밌는 애거든요. 지우가 눈썹을 찡그리며 둘을 바라봅니다. 뭐야? 내가 아픈 거면 더 심각해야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상황을 보니까 내가 죽을 상황은 아닌 것 같고. 뭔데? 무슨 상황인데? 도대체 뭔데? 나한테 숨기고 둘만 만나는 상황을 만드냐고? 경도가 걱정스러운 눈으로 지연을 바라봅니다. 그런 경도를 바라보며 천천히 미소 짓더니 고개를 끄덕이는 지연이죠. 다행히도 너가 죽을 병에 걸린 건 아냐, 지우야. 그리고 더욱 다행히도 우리 둘도 마찬가지고. 근데 내가 조금 아프긴 해. 지우의 눈이 휘동그레집니다. 언니가 왜 아파? 어디가 아픈데? 어디가 아프고 또 얼마나 아프길래 나한테 숨긴 거냐고! 그리고 그걸 경도는 왜 알고 있는 건데? 지연이 미소 지으며 말을 이어갑니다. 천천히 하나씩 물어야지. 한꺼번에 쏟아내기에는 너무 복잡한 이야기니까 우리 천천히 이야기하자. 우선 결론적으로 내 기억이 점점 사라지고 있어. 지우와 경도가 지연을 바라봅니다. 이후 지연이 천천히 지금의 상황에 대해 이야기하죠. 경도는 고개를 숙이고 지연의 이야기를 듣고 또 필요한 때에 지연의 말을 대신해주기도 합니다. 그들의 말을 들으며 점점 분노가 차오르는 지우죠. 잠시 후 모든 상황을 다 알게 된 지우가 말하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그런 상황을 이제야 다 알게 됐다는 거지? 그리고 경도가 아니었다면 언니는 완전히 기억을 잃을 때까지 몰랐을 거라는 거지? 지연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맞아. 기자님이 많이 도와주셨어. 그리고 너한테 미리 말하기에는 너가 너무 놀랄까봐 걱정돼서 말하기 힘들었고, 그래도 기자님이 너한테 빨리 말하는 게 낫지 않겠냐 해서 지금 이렇게 만난 김에 다 털어놓는 거야, 지우야. 지우가 경도를 바라봅니다. 또 너한테 도움을 받았네, 이경도. 일단 언니 도와준 건 고마워. 근데 나한테 더 빨리 말했어야 해. 경도가 지우를 바라봅니다. 미안해, 지우야. 나도 대표님처럼 네가 걱정되긴 했어.
나라도 힘들었을 텐데 지금 네 상황에서 얼마나 마음이 복잡하겠어. 그러니까 우리 둘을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네가. 지우가 한숨을 쉬며 둘을 바라봅니다. 미련하게 나 혼자 아무것도 모른 것도 죄지. 알겠어. 화는 나지만 고마워. 언니한테도 경도한테도 다 고마워. 근데 이제 어떻게 할 거야? 그냥 이렇게 손 놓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 경도가 차분하게 대답합니다. 그래서 가만히 있지는 않을 생각이야. 사실을 알았다는 걸 드러내지 않으면서 서서히 저들의 목을 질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지. 지연이 경도를 바라봅니다. 나도 찬성이에요. 일단 기자님 말대로 평소와 같이 생활하고 있을게요. 그러면서 남편 속내를 더 캐내야 할 것 같아요. 드러나는 게 있을 때마다 이제 두 사람에게 공유할게. 경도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지우도 고개를 끄덕이며 말을 이어가죠. 근데 그럼 그 비서 걔는 가만히 둘 거야? 나는 걔부터 당장 치워야 할 것 같은데? 경도가 지우를 진정시키며 말합니다. 일단 진정하고 비서가 눈치를 채게 되면 우리 일이 힘들어질 수도 있어. 나도 너무 열받는데 일단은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너 진짜 조심해야 돼. 알지? 지우가 한숨을 쉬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진짜 지금 당장 죽여버리고 싶은데. 일단 알겠어. 이후 사무실을 빠져나가는 지우와 경도죠. 나가는 길에 비서와 마주치는 두 사람인데요. 그냥 지나친 경도와는 달리 비서 앞을 가로막은 지우입니다. 이후 손에 들린 커피를 보며 말하죠. 어쩌죠? 우리가 너무 빨리 일어나서 그 커피를 못 마시게 됐는데 비서가 대답합니다. 아, 그럼 다음에 오실 때는 더욱 빨리 준비하겠습니다. 지우가 비서를 노려봅니다. 됐어요. 다음부터는 커피 타지 마세요. 다음이 있다면 말이에요. 비서가 지우를 바라봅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때 경도가 달려와 지우의 손을 낚아채는데요. 미안합니다. 안에서 조금 예민한 사안들에 대해 얘기를 해서요. 커피는 다음에 마실게요. 그럼 수고하세요. 이후 지우의 손을 잡고 그곳을 빠져나가는 경도죠. 그런 두 사람의 모습을 보며 고개를 갸웃하는 비서입니다. 싸가지 없다는 소문이 사실이긴 하네. 커피를 타줘도 난리야? 이후 남은 커피 한 잔을 들고 사무실로 들어가는 비서의 모습으로 장면이 마무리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전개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